주식회사 코머신 대표 박은철이라고 합니다. 코머신은 오프라인 기반의 대한민국 기계산업 정보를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국내 기계업체와 해외 구매자들을 실시간 온라인으로 연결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기계산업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코머신은 현재 국내 최대 규모의 기계산업 정보가 등록되어 있다 보니까 국내 이제 기계산업 종사자들이 많이 접속을 하고 있는데요. 기계산업 종사자들의 가장 큰 니즈는 자기들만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원하는 그런 부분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기계산업 정보가 좀 더 자연스럽게 공유가 되고 이로 인해 가지고 기계산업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 때문에 이제 더욱더 많은 기계산업 정보들이 코머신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는 공유가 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저희가 구축을 해서 네, 실제로 올해 저희가 네, 런칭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천일 년 인도 고등학교 유학 시절 때부터 무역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기계산업을 알게 되었고, 대한민국 기계산업이 경제 측면에서 엄청 큰데 그 당시나 지금도 아직까지는 이제 기계산업이 오프라인 중심으로 많이 운영되는 것을 보고 이것을 이제 온라인으로 전환해야겠다라고 느꼈고, 중소기업 집약적인 산업이다 보니까 이분들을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됨으로써 코머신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의 산업 비투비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는 주요 비즈니스 모델이 광고나 참여 기업들한테 이제 마케팅 채널만 이제 제공을 하는 건데, 코머신은 마케팅 채널뿐만이 아니라 국내 중소기업 및 그리고 전 세계 구매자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거래 서비스를 제공을 함으로써 국내 중소기업과 전 세계 구매자들이 가장 필요하는 그 니즈, 실질적으로 이제 온라인을 통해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기반들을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경쟁력이라고 네, 생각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국내 기계업체들이 전 세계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뭐 오프라인 기반의 전시회나 잡지, 그리고 미팅, 출장 이런 식으로 이제는 많은 비용을 지출하면서 자기 회사 정보와 제품을 이제 전 세계로 이제 홍보를 하게 되는데, 코로나나 온라인이 워낙 대세다 보니까 코머신에 이제는 그 업체의 등록이나 제품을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매달 전 세계 이백이십 개국 십만 해외 구매자들이 기계 업체 정보와 예, 이제 제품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업체들 입장에서는 가장 쉽고 빠르고 저렴한 마케팅 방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워낙 부족하게 시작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 플랫폼 개발 데이터 등록을 약 한 이 년 정도 끊임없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 가장 큰 수상으로는 공공데이터 공모전에서 대통령을 수상을 하게 되었고요. 어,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좀 사실은 생소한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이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경쟁력을 입증을 받아서 싱가폴, 덴마크에서는 저희가 스타트업 대회에서 이제 수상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국내 기계업체들 같은 경우에 이제 해외로 마케팅이나 수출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출장도 못 다니고 이제 오프라인에 대한 채널이 워낙 중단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를 통해 가지고 더욱더 적극적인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됨으로써 아무래도 저는 이제 온라인 기반의 이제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기반의 서비스보다는 당연히 이제 강점이 있었고, 실질적으로 이제 작년 대비 저희가 이제 수출, 매출, 그리고 접속자 수를 봤을 때 거의 한 백에서 삼백 퍼센트 증가할 정도로 전 세계 이제 구매자들의 니즈도 일단은 상당히 높고요. 가장 큰 사업 실적으로는 저희가 이 년간 전 세계 칠십 개국 약 이백오십억이 넘는 거래를 달성을 했고, 전 세계 한 육백 개의 고객 중에서 약 이십오 퍼센트는 다국적 기업으로, 다국적 기업도 이제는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정도로 다양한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그 경쟁력을 입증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이제 기계 산업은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분야이기도 한데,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왔고 이제 지탱하고 있는 그 원동력은 이제 사실 기계 산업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코머신은 이제는 현재는 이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기계산업 온라인 플랫폼이지만 내년까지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기계산업 온라인 플랫폼으로 발전해서 조금이라도 더 국내 기계산업체들이 수출 경쟁력을 더 키워서 이제는 뭐 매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력 채용하는데 좀 더 수월할 수 있는, 네, 그런 기회를 좀 더 주고자 합니다. 내년까지는 최소 기계산업 커뮤니티 내에 한 삼백 명 이상의 전문가를 모집을 해서 하루에 최소 백 건 이상의 이제는 큐 앤 에이가 원활하게 이제 돌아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요. 내년까지 기계산업 정보에 대한 뭐 한 약 한 삼천 건에 대한 지식들이 커뮤니티에 등록돼서 많은 기계산업 관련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네, 저희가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공유경제라는 이 아이템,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 아이템이 뭐랄까 이제 사회를 바꾸고 가장 중요한 이제 수익 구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해결할 경쟁력이 있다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끝까지 밀고 나가면은 원하는 것을 이루지 않을까, 네, 생각됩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핵심 산업인 기계 산업을 좀 더 발전시키고자, 네, 노력을 할 터이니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